배우 신현준이 맨발의 기봉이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출발 신호를 MBC 탤런트 회장님께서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화창한 날씨와 멋진 풍광을 자랑하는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이곳에 편안한 트레이닝복을 갖춰 입은 신현준이 1004 릴레이 희망의 마라톤 참가를 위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자, 감사패 영화배우 신현준. 귀하께서는 울산 MBC에서 주최하시고 운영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만큼 그 감사의 마음을.
네, Y-ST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현준입니다. 따뜻한 봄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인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외치겠습니다.
신현준이 참가한 마라톤 대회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 뛰는 국토종단 릴레이 마라톤인데요.
자, 희망의 마라톤 화이팅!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희망의 마라톤 화이팅!
이번 마라톤에는 달리기에 있어서라면 둘째가라면 서러울 유명 인사들이 많이 참가했습니다. 영화 맨발의 기봉이의 실제 주인공인 엄기봉 씨와 영화 말아톤의 실제 주인공인 배형진 씨도 완주에 도전했는데요.
네, 저 출연했던 실제 그 기봉이 아저씨랑 같이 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게 생각하고요. 또 우리 형진군하고도 같이 뛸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휠체어도 준비하고 있고요.
드디어 힘찬 함성과 함께 마라톤이 시작됐는데요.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모두들 얼굴에서부터 비장한 각오가 느껴집니다. 아름다운 경치와 서늘한 바람, 거기에 함께하는 좋은 사람들까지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며 멋진 레이스가 이어지는데요.
뛸 때가 제일 멋있어요. 네. 계속 뛰기 위해서 건강해야 돼. 네.
하지만 고지를 눈앞에 두고 신현준의 포즈가 영 이상해지기 시작하는데요.
도움을 받고 있어가지고 아저씨 짐 될까봐 걱정이에요.
사실 신현준은 출발 직전에 오래전부터 관절염을 앓고 있다고 살짝 털어놨습니다.
출발할 거야? 화장실 갈 거야? 맨발의 기봉이를 찍다가 관절염이 걸렸어요. 추운 겨울에 맨발로 <laughs> 몇 개월 동안 계속 촬영하느라고. 그래서 사실 제가 그 기봉이 아저씨를 도와드리면서 뛰어야 되는데 걱정입니다. 네, 제가 도움을 받게 생겼어요.
한편 신현준의 저질 체력을 미리 간파한 그의 제자들, 인덕대학 방송연예과 학생들이 교수님을 응원하러 마라톤에 함께 참가했는데요.
저 이게 나오고 싶은 학생만 나오라고 그랬어요. 제가 강요 안 했어요. 그 친구들 학점은 어떻게 되나요? 어떤 친구들이요? 그 안 나온 친구들 학점. F! 이미 제 머릿속엔 없죠.
비록 마라톤 완주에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 나눔을 실천한 신현준. 올해에는 좋은 소식으로 더욱 자주 팬들을 만날 계획이라고 하네요.
MBC 탤런트 회장님.